자연에서 마음껏 뛰어놀고 재미있게 공부하는 게 아이들이 정서적, 육체적으로 건강하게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될 텐데요. 우리 아이들에게 이런 환경을 마련해주기 위해 오산시에서 전국 최고 수준의 친환경 어린이집을 개원했습니다. 최창순 기자가 소개합니다.
숲속에 있는 친환경 어린이집. 오산시에서 전국 최고 수준의 친환경 생명숲 어린이집이 개원했습니다. 지상 2층 규모의 1000제곱미터가 넘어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것은 물론 천연목재와 친환경 페인트 등을 사용해 학부모들의 반응이 좋습니다.
환경이 요즘에 너무 안 좋으니까 가보면 이렇게 도구 같은 것들이 다 친환경으로 된 것이라 좋고, 또 주위에 산책로에 나가면 거의 이제 나무도 많고 산도 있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아이들의 생활 습관을 개선할 수 있는 환경에 신경을 썼습니다. 시설뿐 아니라 키즈 세로토닌 프로그램을 통해 숲을 걷고 숲속에서 호흡하며 스스로 몸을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을 어릴 때부터 배우는 겁니다.
저희들 아이들의 건강한 몸과 마음을 이제 길러주기 위해서요. 아침마다 주변에 있는 공원에 산책을 하고 선생님과 걷기뿐만 아니라 간단한 요가 그런 활동을 좀 중점적으로 많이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산시에서 토지를 제공하고 생명보험사회공헌재단의 투자로 이루어진 이곳은 기존 국공립 어린이집의 비용으로 최상의 보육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새마역 어린이집 등 4개소에 정원 460명 규모의 공립 어린이집을 건립하고 있어 취업 여성의 일과 가정 양립, 저출산 문제 해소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도는 앞으로 양질의 보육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역세권과 저소득 밀집 지역에 국공립 어린이집 28개소를 확충하고 현재 199개소인 공공형 어린이집을 400개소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지뉴스 플러스 최창순입니다.